밀당 스킬 토크를 해볼까 하는데요. 자, 지금 채팅창에 배우분들께 밀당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혹은 고민 상담을 마구마구 올려주시길 바랍니다.
음.
밀당.
예, 이게 진짜 연애할 때 밀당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예, 그 밀당으로 이 사람과 내가 정말 너무 쫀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재밌게 연애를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것들이 제공이 되는 건데,
음.
음.
오, 자, 오픈 채팅으로 어, 과에 좋아하는 동기가 있는데 고백을 했는데 까였다가 아, 그래도 포기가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라고 보내주셨어요. 그 까였다라는 전문 용어까지 나왔는데 어쨌든 상처를 한번 받은 거거든요.
거절당했다는 거죠.
그렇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할 수가 없대요.
네. 어,
음.
근데 이럴 때는 밀당을 해야 될까요? 말아야 될까요? 제 생각엔 더 밀리지 않을까 싶어요. 벼랑 끝까지.
더 밀리죠.
그죠?
<laughs> 아닌가요?
너무 위험해질 수 있어요. 제 생각도 그렇거든요.
<laughs>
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냥 살짝 발을 빼고 걱정을 시키는 거야.
근데 좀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
어, 좀 약간 성급한 면이 있죠.
네. 그죠. 음.
음, 충분한 시간을 어떻게 두면 될까요? 지금 이 말씀 주신 분이 남성분 같거든요.
남성분일까요? 여성분일까요?
남성분 같아요.
그것도 남자냐 여자에 따라서 뭔가 조금
좀 다르죠.
아, 여성분이네요.
다른데.
동기 남자애가 있는데라고 보내주셨네요.
아,
아,
아.
예, 여성분이네요.
아,
오.
음,
그러면은 조금 더 예, 조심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 그죠?
저는 모든 그 쌍방의 느낌, 감정 교류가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럼. 틱톡이 중요하잖아요.
그리고 그쵸. 서로 눈빛에서 뭔가 쨍 하는 게 있어야 그 다음에 고백을 해도 그게 귀엽게 느껴지지, 그게 없는 상태에서 하면 좀 무모할 수도 있으니까.
음. 맞아요. 더 상처받으실 수 있을까 봐 조금 예, 걱정됩니다, 진짜.
그쵸. 좀 걱정이 돼요. 네.
제가 볼 때는 조급하지 않으시는 게, 그리고 충분한 시간을 두면서 함께하는 시간들이 조금 생겨야
맞아요.
음.
충분히 매력 발산을 좀 더 하신 다음에.
어떤 호감도 생기지 않을까. 좀 길게 봐라.
어, 역시. 예, 예, 예.
라는.
호흡을 갖고.
예.
네. 아니, 우리 태환 씨는 지금 묵묵부답이에요.
네.
밀당 스킬 좀 있으세요?
아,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면서
아, <laughs> 아, 어떻게 많이 공부가 되나요?
지금 아, 저도 저도 언젠가 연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잘 듣고 시청자 이제 팬분들 입장에서 같이 여러
어. 어머.
막내 같죠, 이럴 때.
배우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럴 때 진짜 애기 같아요.
<laughs>
저희 통, 통틀어서 막내예요.
어머, 그, 그래요?
네, 드라마 팀에서.
아, 그렇구나. 다른 배우분들 가운데도 태환 씨보다 어린 분이 안 계시는군요.
네. 그, 근데 캐릭터 나이가 제일 많긴 해요.
그거 큰일 났다, 이거. 정말, 와, 와, 이거 진짜 최고의 캐스팅인 것 같으면서도 되게 의아하면서도 얼른 보고 싶은 마음? 예, 계속 드는데. 아니, 우리 민영 씨는 어떻게 밀당 좀 하는 편이에요? 아니면 그냥 감정에 맡기는 편이에요?
어, 저는 막 밀당 이런 거 신경 안 썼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. 그쵸.
네.
워낙 또 약간 그 따뜻한 마음이 있긴 하지만 좀 약간 쿨, 쿨려 느낌이 있잖아요.
아니, 저는 뭐 특별히 막 그렇게 안 해, 안 하는 것 같아요. 뭐 해도 그냥.
밀당을 할 수가 없죠. 왜냐하면 예, 숨 멋이죠.
아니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그쪽에서.
그냥
예.
혹시 나르시시스트세요?
성격상.
팔팔
아, 밀당
<laughs>
이렇게.
안 하면 나르시시스트예요?
아유, 이거 훅 들어왔다.
자기애 좀 있으시네.
아니, 아니요. 그런, 오히려 없는 거죠, 자기애가.
<laughs> 그쵸, 그쵸, 그쵸.
밀당을 해야지 뭔가 어, 내가 이러면 더 사랑받나?
그럴 수도 어.
이런 게 있을 텐데 저는 그냥 제가 좋으면 좋은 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 그냥 이렇게.
음.
어.
어, 쿨녀시네요.
예, 약간 시원시원한 성격이 민영 씨가 있는 것 같아요.
So cool.
예. 우리 서준 씨는 어때요? 밀당.
밀당이요?
예.
저도 밀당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워낙에 또 늘 바쁘게 살고 그래서 사실 밀당할 시간이, 밀당도 시간이 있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.
맞아.
맞아.
맞습니다.
생각해보니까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네.
막 문자 늦게 하고 이런 것이 그럴 여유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맞아. 그거 시간 다 재고 내어 넣어야 돼요.
그리고 머리도 써야 되잖아요.
맞아요.
어,
음.
전 그 머리 쓰는 게 싫어요.
연애만큼은 좀 단순하게 했으면
예.
맞아요.
좋겠네요.
그래요. 괜히 머리 쓰다가 될 것도 안 돼요.
네.
예. 자, 그리고 카카오티비로 또 사연을 주셨습니다. 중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가 있습니다. 이 친구가 남자로 보이기 시작했는데, 어, 오늘 여성분들이 사연을 좀 많이 주셨습니다. 어떻게 하면 이 친구가 저를 여자로 볼까요? 오, 이분은 오히려 용기가 조금 없어요.
아.
예.
아.
아, 어떻게 하면은 여자로 볼 수 있을까요? 지금 그쪽에서는 거의 여자로 안 보는 것 같거든요.
음.
너무 편한 그냥 이성 친구 정도로만, 여자 사람 친구 정도로만 보는 것 같은데 뭐 방법 있을까요? 민영 씨, 민영 씨 어떻게? 아, 민영 씨는 근데 이런 경험이 없으실 거야. <coughs> 아,
아니, 저는 중학생 때는 그런 감정을 못 느꼈던 것 같아요.
아 그래요.
그냥 혼자 짝사랑한 적은 있어도 왜 선배 오빠들 뭐 이런 건 좋아하잖아요.
음, 그쵸, 그쵸. 그냥 혼자서.
네, 혼자서. 근데 뭐 그런 남자로서 막 사귀고 싶다 이런 거는
그쵸. 아, 어떻게 보면은 이 지금 사연 중 우리 중학생 친구가 좀 약간 연예인 보듯 동경하면서 좀 좋아하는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저는 그, 아, 지금 중학생이라고.
예. 중학생이라 그랬죠, 아까.
중학생 때부터?
예. 아, 중학생 때부터.
때부터?
중학생 때부터.
아, 때부터.
아, 어, 맞네, 맞네, 맞네. 때부터. 예.
아, 그러면 또 말이 달라지지.
그쵸, 그쵸.
그러면 제가 볼 때는 어떤 하나의 사건이나 계기가 생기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.
충분히? 어, 그쵸. 어, 왜냐면은 중학생 때부터 계속 눈도장을 찍어왔단 말이거든요.
네. 네네.
예. 그 너무 좀 이렇게 갇혀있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죠?
음.
둘이 한번 영화 한번 보고 오면
어, 오,
데이트도 해보고 뭐.
어, 그러면 둘이 있는 시간이 좀 길어지면 그 공간 안에서 그 알잖아요, 그 공기.
그래. 어. 뭔가 같은 공간에서.
뭔가 이상한 이상한 느낌이 드는 그 공기가 만약에 느껴지면
아, 그런 좀 꽁기꽁기한 공기.
알죠, 알죠.
그쵸.
예.
음.
그러면 이제 그 그게 계기가 되지 않을까.
네. 태환 씨 계시죠?
근데 지금 아 지금 머릿속으로 지금 듣고 지금 정리해서 지금 홈 지금 저장시키고 있어요.
정리해서 나중에 써먹어야지.
지금 그래서 저는 난 친구 있나 생각하기도 하고 있고 막.
어, 그럼. 어, 그쵸. 아니, 우리 태환 씨 너무 연애 한번 못 해본 숙맥처럼 지금 계신데 그런 건 아니죠?
아유 그런 건 아닌데. 아유.
예. 어쨌든 맞아.
제일 잘할 수도 있어요, 또.
또 얌전한 고양이가 먼저 올라가니까 부뚜막에.
<laughs> 그럼요. 알고 보면 아이고 귀엽다 이런 걸 수도.
<laughs> 이래서 끝나고. <laughs>
<laughs> 그러게요. 자, 그리고 또 오픈 채팅방으로 우리 질문을 주셨는데 비 오는 날 우산 씌워 달라는 남자, 저에 대한 관심일까요?
당연히 관심이죠.
그럼 이건 뭐 <laughs> 나르시시스트예요.
자랑하는 거예요, 뭐예요? 어, 기분 나쁘네.
예. <laughs> 그러네요.
당장 물러가라.
그린라이트입니다.
<laughs>
<laughs> 그린라이트. 예. 그러니까 꼭 뭐 연락처가 만약에 있다면 연락을 시도해 보시고 서로 또 데이트를 한번 가져보시길 바랍니다.
네. 그럼요.
네.